안녕하세요. 정담의 서브컬쳐 연구소입니다. 네, 이번에는 MS06F jaku 2, 네, 퍼스트 그레이드를 가지고 왔습니다. 일단 1대 144 스케일이고요. 이게 옛날에 반다이에서 그 퍼스트 건담 방영시에 방영하고 난 다음이죠. 네, 발매했던 그 구판 컨셉으로 다시 약간 좀 뭐랄까 디자인을 그때 당시에 나왔던 그 PG의 그 어떤 실루엣을 적용시킨 구판 형식의 어떤 프라모델을 다시 이제 복각하는 그런 컨셉으로 만들어진 프라모델입니다. 그래서 색분할이나 뭐 이런 거는 되어 있지 않고요. 일단은 가격이 굉장히 저렴하다. 이게 아마 그 엔가로 300엔에 나온 제품일 겁니다. 네, 그렇게 알고 있고, 안에 한번 보도록 할게요. 네, 그래서 보면은 딱 그 퍼스트 건담 그 구판 프라모델을 보신 분들이라면 약간 좀 감성이, 색감이라든지, 이런 부품의 구성이라든지, 뭐 부품의 구성은 약간 좀 다른데 어쨌든 폴리캡 부품을 사용하지 않고 색분할이라든지 이런 것도 감안하지 않은 그런 형태로 나온 프라모델입니다. 그래서 보면은 하나의 패킷으로 되어 있고요. 총 4장의 러너가 있네요. 그래서 상당히 그래도 그때 당시 그 구판 프라모델에 비하면 상당히 오밀조밀하고 굉장히 부품수도 많은 모습을 보여주고 있어요. 그리고 보면은 딱 그 구판 프라와 아주 유사한 매뉴얼 형태를 또 보여주고 있고요. 대충 보면은 확실히 그 형태적인 거는 보면 그 PG로 나왔던 자쿠의 형태를 축소시켜서 이제 1대 144 스케일로 만든 것 같은 그런 형태를 하고 있습니다. 물론 뭐 그 기믹이라든지 어떤 가동성이라든지 이런 거는 거기에 필적할 수 없겠지만 말이죠. 그래서 이렇게 한 장으로 이렇게 조립도가 아주 간단하게 이렇게 표현되어 있습니다.
근데 보면 재밌는 건 이게 보면 형식 번호가 MS06F, 그러니까 자쿠 초기형, 자쿠2 초기형, 대전 초기형, 인데요. 보면은 우주에서 운용했던 F형은, 우주에서 운용했던 기체라 다리 쪽에 이렇게 thruster가 있는데, 여기 보면은 thruster 부분이 이렇게 막혀 있어요. 막혀 있는 모습을 볼 수 있는데, 제가 볼 때 여기 thruster 부분이 막혀 있다는 거는 아마 J형인 것 같은데, 지상형으로 개량된 자쿠2 J형인 것 같은데, 일단 여기 매뉴얼상에서는 F형으로 이렇게 표현이 되고 있네요. 닫아놓고, 일단 요거 같은 경우는 일단 제작을 할 겁니다. 조립을 하고, 그리고 나서 어떤 일단 가조립을 거쳐서 어떤 이 모델의 가동성이라든지 뭐 이런 것들을 한번 본 후에 로보톤 아니메 버전의 자쿠하고 비교하면서 약간 좀 그 개조를 통해서 얘를 이제 약간 좀 가급적이면 최대한 로보톤 아니메 버전의 자쿠의 가동성에 좀 가깝게, 최대한 가깝게 한번 만들어 보자 하는 컨셉으로 이렇게 개조까지 이렇게 하는 걸로 컨셉을 잡고 한번 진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그래서 부품을 조립할 거니까 봉투를 뜯고 부품들을 한번 천천히 보죠. 맨 위에 있는 거는 방패 부분, 그리고 여기 동력선 부분은 당연히 그냥 통짜로 되어 있는 플라스틱이고요. 연질도 아닌 그냥 플라스틱. 그리고 보면은 발 부분은 가운데 정중앙 양분할로 되어 있고요. 이거 같은 경우는 그 접합선 수정이 필요해 보입니다. 그리고 종아리 부분은 가운데 반분할이 아니라 측면 분할로 이렇게 반분할 형식으로 되어 있습니다. 그래도 뭔가 그 대놓고 좀 뭔가 접합선을 보이지 않으려고 한 그런 설계가 좀 눈에 띄네요. 그리고 방패 또한 하나로 이렇게 되어 있고, 안쪽으로는 부품이 들어가는 게 아니라 그냥 몰드가 그냥 이렇게 새겨져 있습니다. 이렇게 위쪽에는 없고 여기 정면 부분에만 이렇게 있네요.
자, 두 번째 A-1 러너에서는 몸통과 종아리, 그리고 어깨, 그리고 허리 부분의 동력선, 그리고 여기는 고간부 다리 연결 부분 조인트네요. 굉장히 간만에 보는, 이 작대 형식의 가운데에는 이제 가동되는, 그런 아주 옛날 프라에서 볼 수 있는 다리 연결 부분, 고감 조인트 부분 보이네요. 그리고 몸통은 측면으로 반분할되어 있고요. 스커트는 분할이 없습니다. 통짜로 되어 있어서 다리는 분명히 움직이는 데 좀 제약이 있을 것처럼 보이네요. <clears throat> 아마 개량하게 되면은 여기 스커트 부분을 절개한 후에 가동 형식으로 만들게 될 건데, 보면 여기 크게 이렇게 접합부가 있네요. 아마 여기는 잘라내게 될 거고, 여기는 고간부 부품을 따로 이렇게 제작을 해서 들어가게 될 것 같네요. 아마도 그렇게 되지 않을까 생각되네요. 아무튼 이렇게 돼 있고요. A-4 부품은 종아리 뒷부분 이렇게 있고, 백팩과 버니어, 그리고 머리에 반분할된 머리 부품 이렇게 있네요. 작은 러너가 있고요. 전체적으로 보면 근데 몰드나 이런 것들을 보면 당시에 나왔던 피지에 준하는 어떤 몰드라든지 형태를 취하고 있기 때문에 그냥 뭐 구판적인 그런 약간 좀 프로포션이나 이런 게 현대화되어 있기 때문에 그렇게 좀 뭐랄까 좀 아, 옛날스럽다, 좀 형태도 좀 변경해보자, 그런 생각까지는 들지는 않네요. 어느 정도 좀 봐줄만한 그런 느낌의 형태를 가지고 있네요. 이 FG 등급 같은 경우도 발매된 지가 굉장히 오래된 키트예요. 그런데도 보면은 그래도 상당히 뭐 괜찮아 보이네요. 네. 여기 보면은 좀 비교적 오밀조밀하게 좀 많은 부품들이 이렇게 산재해 있네요. 이 팔 상박 부분, 팔의 하박 부분 부품, 그리고 뭐 어깨, 팔과 어깨를, 아, 팔과 몸통을 연결해주는 가동 조인트, 그리고 주먹도 있고요. 주먹도 형태가 그렇게 썩 나쁘지 않습니다. 뭐 쥔 손만 이렇게 있긴 한데, 썩 나쁘지 않은 모습을 하고 있네요.
그리고 이건 종아리 부분에 동력선 부품이고, 아마 이거는 다리 안쪽에 들어가는 부품인 것 같아요. 네. 이상 부품을 살펴봤습니다. 그래서 전체적으로 러너들을 한번 싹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됐고, A3이고 이거는 A4 러너입니다. 네, 이렇게 되고 이건 A1이네요. 네, 이렇게. 그리고 A2 러너입니다. 네, 이렇게 돼 있습니다. 그래서 뭐